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개막 시리즈 2연전에서 롯데 팬들이 인상 깊게 본 장면들을 꼽으라면 선발 나균안의 호투, 루키 이태연의 배짱 투구, 리드오프 안권수의 활발한 타격 등등이 있는데요. 이런 장면들과 함께 제가 인상 깊게 본 부분이 있습니다. 예년만 하더라도 자동아웃 수준의 공격력을 보이면서 27개의 아웃카운트 중에서 3분의 1을 허비했던 하위 타선이 완벽하게 변신을 했다는 겁니다. 이제 롯데의 하위 타선은 공격의 맥커터가 아니라 맥을 제대로 이어주는 훌륭한 linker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작년 시즌하고 선수 면면을 비교해봐도 상당히 단단해진 것이 보입니다. 특히 노진혁, 유강남은 각각 총액 50억, 80억을 받은 FA 선수들인데 수비 부담이 큰 유격수와 포수 포지션을 맡고 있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하위 타선에 넣었거든요. 이런 선택이 하위 타선의 무게감을 확실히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세부 기록으로 2022년과 2023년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023년 시즌 롯데 하위 타선이 작년에 비해서 아직까지 안타 생산은 원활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팀 공격을 보면 상하위 타선의 연계가 원활하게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서 안타를 덜 치고 있는데 훌륭한 공격의 linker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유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작년보다 많은 볼넷, 그리고 많은 희생번트, 그리고 많은 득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7번부터 9번까지 하위 타선이 안타가 아니지만 출루를 잘해주면서 상위 타선에게 타점의 기회를 연결시켜주고 있고, 이런 기회를 롯데 상위 타선이 따박따박 잘 찾아먹고 있거든요. 1번 타자 안권수가 3타점, 2번 타자 안치홍이 2타점, 3번 타자 렉스가 3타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상적인 하위 타선과 상위 타선의 연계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지금 롯데 하위 타선을 이루고 있는 노진혁, 유강남, 황성빈은 눈야구보다 타석에서 방망이로 쳐서 결과를 내는 것에 더 익숙한 선수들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시즌을 치르게 되면 될수록 지금보다 안타의 숫자는 더 증가할 테고 상대 투수들을 더 압박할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롯데의 상하위 타선은 더욱더 연계가 잘 되고 팀 전체 공격 생산성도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회로를 무리하게 돌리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노진혁, 유강남, 황성빈이 지난 시즌보다 더 잘하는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딱 지난 시즌만큼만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 롯데 하위 타선의 성적과 리그 순위입니다. 자동아웃 수준이라고 표현했던 것이 절대 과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랬던 하위 타선에 이번 시즌부터 노진혁, 유강남, 황성빈이 들어서는 건데요. 이들의 지난 시즌 성적이 이렇습니다. 아주 천지개벽 수준이죠. 강해진 하위 타선으로 인해서 롯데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쉬어갈 수 없는 그런 타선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롯데의 불안 요소가 하나 확실하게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달라진 하위 타선으로 인해서 롯데 팬들의 한숨도 많이 줄어들 거라 생각합니다. 달라진 롯데 타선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